네, 안녕하세요. 맹숙장 역을 연기한 배우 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요일 낮 1시에 사냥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서 권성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네, 저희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네, 영화 여기 보셔야 돼요. 지금 이 극장 사정이 있어서 아니 진짜 저까지 형까지 인사를 하고 그때 시간이 괜찮으면 네, 그냥 진웅이 아직 술이 안 깨셨어요. 그러니까 선글라스를 안 벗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오후에 보시면 벗으실 수도 있어요. 오후에 술이 깨시니까. 네, 네, 이따 아무튼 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네. 진웅 형이 방해를 하셔서. 네. 아무튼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고 굉장히 미덕이 있는 지점이 있는 영화니까요. 좀 넓은 마음으로 편안하게 봐주시면 영화 분명히 재밌게 우리 영화관의 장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많은 분들에게 입소문 또 포털 사이트에 좋은 평점, SNS에 좋은 글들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만큼 저희도 감사 인사 잘 돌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엽사 송기욱 역할을 맡은 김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실 저희 영화의 어여쁜 한예리 배우가 오셔야 되는데 시커먼 제가 대타로 왔어요. 네. 좋죠? 반갑습니다. 예. 이 귀한 시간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최선을 다해 찍었습니다. 웃지 마시고요. 제가 선글라스는 확실하게 벗겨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여기 팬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갑자기 생각한 건데 오늘 익숙한 상황극 한번 가겠습니다. 자, 소환하겠습니다. 박동훈 형사님, 박동훈 형사님. 자,
안녕하세요, 조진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뭐? 어쩌라고? 네, 어쨌든 저희가 참 물론 여러분들 뵈러 이렇게 오는 거죠. 예. 그렇게 하려고 저희는 작년에 여름부터 겨울까지 쇠가 빠지게 그냥 불편하게 영화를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앉아서 그냥 영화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이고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주일에 영화를 선택해 주신 진짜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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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선글라스.
네, 저도 벗고 싶은데 벗은 모습에 너무 실망을 많이 할까봐. 원해요? 네! 정말로요? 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어쨌든 영화는 주관적인 판단이 있겠죠. 예. 그러나 저희는 달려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신, 그리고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